안녕하세요. 모이슈TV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박창근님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창근님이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멋진 라이브를 산사음악회에서 선사했는데요. 바로 봄 공연 전 리허설 무대에서 많은 포근이 팬분들에게 안부를 묻는가 하며 옆집 오빠 같은 친근한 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굳은 날씨 속에서도 응원하러 현장에 와주신 팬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박창근님의 추억 노래를 기타 선율과 함께 라이브 버전으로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식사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식사. 도시락 싸오셨어요? 어디 다 드셨어요? 여기 공양도 되는데? 아니, 그러면 도시락도 드시고 또 공양간 가서 또 식사하시고 그러셨어요. 아이, 장하세요. <laughs> 어? 저 먹을 거 왔어요. 예, 먹고 왔어요. 아주 맛있게 먹고 왔어요. 예, 식사 놓치신 분 지금 이제 얼른 저 다녀오세요. 이제 저희 공연이 7시, 7, 8시, 8시 20분. 8시 20분에 시작한다고요? 7시에 시작이죠? 아, 예. 어? 아, 그러니까 합창단 공연이 이제 7시부터 시작합니다. 그때 만나기로 할게요. 우리 어떻게 좀 됐나?
세월이 머뭇거린 나의 옛 동네를 걷다가 무심코 밟히는 돌멩이 하나의 추억들 떠올라 그때의 바람 지금쯤 얼마나 멀리로 가 있을까. 아니면 모른 척 다시 이곳을 서성일까. 지나간 추억에 몸살을 앓고 난 뒤 처음 맡는 향기, 그 향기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 그때의 바람은 지금쯤 얼마나 멀리로 가 있을까? 아니면 모른 척 다시 이곳을 서성일까? 지나간 추억에 몸살을 앓고 난 뒤 처음 맡는 향기, 그 향기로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 지나간 추억에 몸살을 앓고 난 뒤 처음 맡는 향기, 그 향기로 한 방울 눈물을 떨구는, 눈물을 떨구는 여러분들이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리허설 그만해야겠다, 이제. 네.